주니토니. 제가 범인을 봤는데요. 아주 멋진 선글라스를 쓰고 있었어요. 동글동글한 테가 제가 평소에 갖고 싶었던 선글라스였다니까요. 그게 얼마짜린 줄 아세요? 그게! 자, 다음 주니!
범인은 뭐?
범인을 못 봤다는 거지요?
범인은
못 봤다는 거군.
뭐?
음, 이번 사건 아주 골치 아프겠어. 주니, 토니, 도와줘!
주니, 토니! 과학수사대로 변신! 츄피츄피 츄피츄! 과학수사대 츄피츄피 츄피츄! 주니 토니 변신! 제일 먼저 지문을 채취해야 해. 범인이 남긴 지문을 찾아라. 고운 가루 묻히면 지문이 나타난다.
범인이 남긴 흔적을 찾아라. 사진을 찰칵찰칵 사진 증거 남긴다.
여기 지문을 찾았어.
범인의 흔적이 더 있을 거야.
잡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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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인을 잡으리. 밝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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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인을 밝혀내리. 잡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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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인을 잡으리. 밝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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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인을 밝혀내리. 과학수사대. 범인이 남긴 머리카락 찾아라. 디엔에이 확보하면 결정적 증거.
범인이 남긴 흔적을 찾아라. 사진을 찰칵찰칵 사진 증거 남긴다.
머리카락을 찾았어.
여기 발자국도 있어. 이 발자국은
잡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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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인을 잡으리. 밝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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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인을 밝혀내리. 잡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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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인을 잡으리. 밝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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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인을 밝혀내리. 과학수사대.
난 아니에요. 범인이 아니에요.
범인이 하는 거짓말을 찾아라. 뇌파를 보면 모두 알게 되지.
범인이 말하는 진실을 찾아라. 최첨단 기술로 마음을 읽어낸다.
범인이 확실합니다.
그렇습니다.
잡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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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인을 잡으리. 밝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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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인을 밝혀내리. 잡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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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인을 잡으리. 밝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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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인을 밝혀내리. 잡으리 밝히리 과학수사대.
주니, 토니, 아주 힘든 수사가 될 뻔했는데 덕분에 아주 잘 해결되었어. 앞으로 나와 일해보지 않겠나?
아이, 수사관님.
<laughs> 어참, 아까 나무늘보가 수사관님께 못다한 말이 있다고 하던데요.
늘보야, 이제 맘 편히 말해봐.
어디 말해보게나.
범인은 못됐어. 아주 못됐어.
뭐?
<laughs>